죄의 연약함이란 제목으로 같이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죄가 우리 가운데 들어올 때에 그 죄로 인하여 믿음은 연약해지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소망과 신앙은 늘 강해질 수 없음을 오늘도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하여 봅니다. 오늘 말씀에 유다 왕에 있는 그 여호람이라는 왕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말씀이 하고 있습니다. 이 여호람은 요람 왕과 이름이 같기에 헷갈리지 않기 위해서 요람과 여호람을 구분하는데 같은 시대의 왕이었지만 하나님과 늘 멀어져 있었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다 보면 믿음의 사람들이 참 여러 가지 상황에서 주변의 공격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창조에 대해서는 진화론자들에게 진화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구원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그 만인 구원론의 사람들에게 예수님만 믿는다고 구원받는 게 아니다라는 이야기를 듣기도 하며, 또한 이단들에게는 이단의 세력으로, 그리고 동성애자들에게는 동성애자의 세력으로 여러 가지 이슬람과 타종교에게는 타종교에게 모두가 다 이렇게 우리가 핍박의 대상이 되고 또한 미움의 대상이 되며 또한 그 다르다는 것에 대하여 교회가 굉장히 혼자만 이렇게 우뚝 서 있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우리는 늘 무엇을 기준으로 살아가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외에 구원이 있다는 것을 인정할 수 없으며, 또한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죄라고 여긴 것들을 선하다 말할 수 없고, 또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많은 이단들과 여러 가지 세력들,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들을 동의하며 나아갈 수 없습니다. 그런데 잘 보시면 예수 그리스도 하나만 살짝 내려놓으면 마치 여러 종교가 하나 통합할 수 있는 것처럼 종교다원주의자들은 그렇게 서로 그래 불교에도 구원이 있고 그래 천주교에도 구원이 있고 이단에도 구원이 뭐 이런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지만, 우리는 분명히 성경에 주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구원자이시고 생명임을 말하죠. 그러니 오늘도 아주 자그마한 타협은 자그마한 모습으로 보여지지만 결국 큰 것을 뒤바꿔 놓습니다. 그 성당을 다니시는 분들이 그런 얘기들을 하잖아요. 아, 뭐 교회나 성당이나 라고 이야기하지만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을 내려놨기 때문에 무엇을 붙들 수밖에 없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처럼 신실하고 헌신적으로 살아가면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하는 마치 선행의 종교처럼 뒤바뀌어 버렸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구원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따르는 구원의 길을 찾습니다. 뭐 우리가 아는 제칠일 안식교도 마찬가지죠. 그러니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보다 내가 의롭고 선하게 살아가는 게 중요하며 그 표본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간다라고 하지만 결국에는 예수님이 없어도 구원받을 수 있다고 말하는 것이죠. 근데 그 시작점이 무엇이냐 하면 다른 이들과 다른 종교들과 타협을 하다 보니, 이야기들 하다 보니, 함께 걸어가려고 하다 보니 그것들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천주교 같은 데서는 창조론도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과 진화론을 합쳐서 창조진화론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이 온 우주는 창조하셨지만 진화라는 방법으로 이끄셨을 거다. 그래서 진화론주의자들도 틀린 게 아니다. 이런 식으로 자꾸만 그들과 손을 잡는데 손을 잡다 보니 그들에게서도 붙잡 좀 이렇게 내가 받아들여야 될 게 있고 나도 포기해야 될 것들이 있는 것처럼 보이죠. 오늘 말씀에 있는 이, 이, 이 여호람이라는 왕이 하나님과 멀리 떠나서 왕이 된 이후에도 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멀리 떠난 이유에 대하여 오늘 성경은 무엇을 말하냐 하면 그 아합 왕의 딸이었던 이가 그의 아내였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가 하나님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죄악된 길을 따를 수밖에 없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십칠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들의 길을 가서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음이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아멘. 그러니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했던 시작이 무엇이냐 하면 그 하나님과 멀어져서 이방의 신들과 우상들을 섬기는 그 이스라엘 땅의 왕의 아내, 왕, 왕, 그 왕의 딸을 아내로 삼았어요. 그러니 이 아내가 이방을 섬기고 우상을 섬기는 것에 대하여 그가 아니다라고 말할 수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 점점 더 하나님이 아니라 죄악된 길을 따라 걸어갔습니다. 마치 솔로몬이 처음에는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지하겠다고 고백했지만 그가 수많은 여인들과 결혼함으로써, 나, 수많은 나라에 있는 왕후들과 결혼함으로써 자꾸만 그곳에 있는 사람들의 삶도 신앙도 인정해주다 보니 결국에는 하나님과 점점 더 멀어지게 되고 하나님의 성전 안에 우상도 들여놓게 되었던 것처럼 아주 자그마한 그의 정치적인 그래 이스라엘 땅과 잘 지내봐야겠다라고 하는 마음이 결국에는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는 단초와 시작이 되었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의 신앙은 <clears throat> 세상에 너무나 많은 것들과 대적하고 대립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그래, 믿음, 세상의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는 것 중요하지. 그래, 더불어 살아가는 것 중요하지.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이 말씀에 대하여서는 내가 분명하게 이 말씀이 답이고 이 말씀이 능력이며 이 말씀이 구원이라고 여기며 말씀을 붙잡아야지, 자꾸만 말씀과 멀어지는 것들도 아이 그래 괜찮아요. 아유 그것도 괜찮아요. 라고 할 수 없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자꾸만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마다 다른 사람들과 평화하고 사랑해주고 복음을 전하는 것 중요합니다. 하지만 내게 있는 신앙의 기준들이 그것들로 인하여 흔들리지 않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이 여호람이라는 왕이 결국에는 그렇게 아내를 받아들임으로써 하나님을 아내로 쪽으로 인도한 것이 아니라 결국에는 하나님과 멀어지는 단초가 되었대요. 그런데 오늘 우리들도 신앙을 주일날 주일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예배의 자리에 서고 늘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하는 것들을 해도 우리의 신앙을 올곧게 지키는 게 쉽지 않아요. 믿음의 길을. 그런데 아유 그래 바쁜데 무슨 성경이야. 아유 바쁜데 무슨 기도에 기도야. 아유 어쩌다 보면 주일날 한번 빠질 수도 있. 이러다 보면 우리의 신앙이 점점 멀어지기 쉬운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믿음으로 지키면서 아 이거는 우리의 신앙의 원칙이야. 이건 지켜야 돼 라고 하는 것들이 있다면 결코 흔들려 나아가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마치 불교와 잘 지내겠다고 성탄절에 불교에서 주는 막 이렇게 화환이나 뭐 아니면 현수막 이런 것들을 받아서 걸기도 하고, 또한 그 옆에 그 뭐 석가탄신일이 되면 부처님 오신 날이라고 가서 막 현수막을 달아주기도 하고, 이런 일들은 사람들이 보기에 사회적으로는 좋아 보이죠. 아유 그래도 교회랑 불교랑 저를 잘 지내려고 하네. 아유 그래도 불교에 와서 뭐 불교 다니는 사람들은 다 잘못됐다고 얘기하지 않고 이곳에도 다른 길이 있다고 말하네. 그러나 잘 지내는 건 좋아요. 하지만 그 잘 지내는 것을 누가 기뻐하시지 않냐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 그것들을 우리가 붙잡을 수 없는 거죠. 그렇게 붙잡은 사람들과 또 함께 걸어갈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도 주님, 우리가 갖고 있는 분명한 신앙, 구원의 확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복음, 하나님 말씀이 이야기하는 약속, 이것들 결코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아유 나는 그것 때문에 교회 안 다녀. 아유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교회만 다니라 그러더라. 그런 이야기들에 아유 교회, 교회만 다니면 어떻습니까? 교회 안 다녀도 괜찮지. 이거 아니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딱 붙잡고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제가 일전에 한번 말씀드렸죠. 어느 그 <clears throat> 여자분이 성당을 다니다가 제가 많이 힘들어서 신부님과 상담을 했더니 아유, 집안의 종교 문제 때문에 힘들어하면 안 되죠. 나중에 다시 기회가 되면 천주교를 다니더라도 지금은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성, 뭐 절에 같이 가셔도 됩니다. 근데 저희는 그럴 수 없는 거예요. 기도하시지요. 금식이라도 하시지요. 그래서 온 가족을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 구원할 수 있도록 여러, 그렇게 어려워도 힘들어도 신앙생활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그게 맞는 거죠. 제가 아주 예전에 그 신앙을 올곧게 지키자고 학생들하고 이야기하는데 주, 고등학교 학생 하나가 집에서 교회만 가면 혼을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진짜 교회를 갔다가 교회에서 받은 성경책을 집에 들어가면서 화장실에 들어가서 비닐로 해서 갖고 화장실 그 변기 그 물 내리는 곳에 이렇게 묶어다가 숨겨놓고, 그러고서는 교회, 교회 가는 주일에는 다시 화장실에 먼저 들어가서 이렇게 그 비닐로 해서 그걸 꺼내다가 교회를 오고, 그러면서 교회 생활을 했어요. 근데 걔가 그 아이에게 야, 너 그렇게 교회 오면은 혼나고 매맞고 그러는데 교회 오지 마. 아유, 너 그렇게 성경책 숨기면서까지 할 필요 없잖아. 나중에 커서 내가 너한테 좀 자유가 생기면 와. 이럴 수 없는 거죠. 그래, 내가 너 잘 알고 있어. 기도해줄게, 목사님이. 그래, 그래서 너 결국에는 너희 어머니 아버지들도 예수 믿게 한번 해보자. 뭐 이러면서 그를 달래며 그리고 함께 또 같이 기도해주며 했던 일들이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우리가 믿음의 일은요, 같이 힘들 때 아파하고 또 같이 힘들 때 다독여주고 기도해주는 게 맞아요. 하지만 아유, 지금 힘드니까 잠깐 내려놔도 돼. 이거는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오늘 말씀의 성경에 이 여호람은 그래, 이스라엘과 유다가 좀 힘있게 같이 지내면서 그쪽에 있는 왕후도 받아들이고 그리고 그쪽에 있는 신앙도 좀 허용하고 그래야지 하다 보니까 뭐가 무너져 있냐 하면 내 신앙이 무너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 먼저는 여러분들 가운데 있는 분명한 신앙의 확신과 구원의 확신으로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고요. 그 약속대로 행하시는 분이에요. 오늘 말씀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유다의 땅을 하나님이 멸하시지 않은 이유가 무엇이냐 하면 다윗과의 약속을 하나님께서 끝까지 지키시기 때문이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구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종 다윗을 위하여 유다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겠다고 말씀하셨음이더라. 아멘. 하나님은 약속 지키시는 분이시거든요. 그렇다면 주님 약속 지키셔야죠. 주님 제가 기도하고 있잖아요. 주님 제가 주님과 함께 걸어가잖아요. 라고 하는 것처럼 우리도 주의 약속을 붙들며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주일날 오후에 간증을 들었듯이 그분이 그러셨잖아요. 여러분들 하나님과의 의리, 신앙의 의리 끝까지 지키며 나아가시죠. 여러분들 흔들리지 말고 여러분들의 믿음 지키시죠. 그런 것처럼 주를 향한 분명한 믿음과 의리가 우리 가운데 있어서 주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약속, 하나님 말씀의 약속, 기도의 약속을 지키시듯이 우리도 주의 거룩한 약속을 붙들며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과 멀어진 자들의 결론이 뭐냐면 결국에는요, 이 나라도 그리고 우리의 삶도 누가 지키시냐면 하나님이 지키시는 거예요. 이 세상하고 잘 지내서 이 세상하고 지내야 그것들이 지켜지는 것 같죠. 근데 그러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호람은 이스라엘도 잘 지내고 그렇게 함으로써 국력도 세지고 그럴 줄 알았는데 그가 하나님과 멀어지자 그의 국력이 약해지고 그리고 주변의 나라들이 배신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시니까 그 여호람 때에 에돔 왕이 유다의 손에서 배반하였다고 이십 절에 써있죠. 제가 읽어드리면 여호람 때에 에돔이 유다의 손에서 배반하여 자기 위에 왕을 세운 고로. 그래서 막 아니 이렇게 어떻게 배신을 해? 그러면서 그 자신의 수하에 있던 그 에돔 땅으로 달려갑니다. 그렇지만 결국 그 전쟁에서 이기지 못하고 돌아와요. 돌아오는데 그 돌아오는 것과 함께 그의 국력이 얼마나 약해져 있음을 이십이 절이 보여주는데 우리 이십이 절 말씀 마지막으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에돔이 유다의 수하에서 배반하였더니 오늘까지 그리하였으며 그때에 립나도 배반하였더라. 아멘. 여기에 이와 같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이렇듯이 하나님과 멀어지며 그의 나라도 그의 힘도 이뤄져 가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결국에는 오늘 우리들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에 살아가는, 세상의 지혜로 살아가는 것이 때로는 삶의 능력같이 보이기도 합니다. 때로는 그렇게 세상과 타협하는 것이 또 요즘에, 요즘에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라고 사람들이 말할지 모르지만 우리 교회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우리의 가정은, 이 나라는 하나님의 지키심과 인도하심 가운데 있는 거예요. 마치 우리가 그 애국가를 부를 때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라고 부르듯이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지켜주는 거지 다른 관계들이 우리를 이끄는 게 아니라면 오늘도 그래 이, 이 유다 땅이 에도, 에돔 족속과 멀어지고 그렇게 떨어져 나와서 배반하고 립나도 배반, 배반한 이유가 결코 성경에 그냥 아 그래 정치적으로는 그랬더라라고 써 있는 게 아니라 그가 하나님과 멀어지니 결국 그 주변의 나라들과도 관계들도 멀어지고 힘도 약해지더라 라고 하는 것들을 보여주듯이 우리의 힘이 어디서 나오냐 하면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힘이 나온다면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칠보제일교회의 거룩한 힘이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죄가 우리 가운데 힘을 줄 것 같지만 결국엔 죄는 우리를 연약하게 만들고 무너뜨리게 만든다는 것을 바라보며 오늘도 세상과의 타협이 아니라 신앙과의 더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이 오늘도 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과 우리 사랑하는 모든 칠보제일교회 성도들에게, 그리고 또한 이 대한민국에 있는 믿음의 사람들에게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약속이 얼마나 분명한지, 그리고 그 약속을 떠나 멀어지는 것이 타협에 어떻게 시작되는지에 대하여 보여주며, 또한 그 유다 땅이 하나님과 멀어질 때 그들의 나라의 힘도 약해져 있음을 오늘 말씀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다음 세대에도 그 다음 세대에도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길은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걸어가는 길인 줄 믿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올고른 믿음 끝까지 지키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의 다음의 세대도 그 믿음을 유산으로 이어받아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우리의 삶을 오늘도 돌아보사 죄된 것들을 타협하며 함께 누리며 살아가고 있진 않은지 다시금 돌아보셔서 아버지 하나님, 내려놓을 때 것들을 내려놓게 하시고 주님을 붙들 것들을 더 붙들게 하셔서 더 분명하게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이 하루도 우리를 이끄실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